안녕하세요. 케빈의 미국 부동산 케빈 킴입니다. 올해도 한국에서 네 번째 부동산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첫 번째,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미국 부동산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현재 미국 부동산 상황을 정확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성공 사례를 통해 왜 미국 부동산이 확실한 투자처인지 올바른 데이터와 노하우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올해는 해외 송금 및 한국 내 절세에 정통한 문재환 세무사님, 윤창인 회계사님과 함께 해외 부동산 투자 시 또 국내 부동산 처분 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모든 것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미나 일정은 먼저 4월 26일 금요일 청담동 파라곤 빌딩에서 27, 28일 토요일, 일요일은 삼성동 현대 아이파크 타워에서 3일간 진행할 예정이며 자세한 장소와 시간은 아래 자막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참가 신청은 카톡 아이디 kjp5326 또는 이메일 kevinkim4989@gmail.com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현명하고 슬기로운 투자자분들이 한국 내에서 부동산 투자를 넘어 세계적으로 투자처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안정된 투자처로 인식되고 있는 미국 부동산에 대해 보다 확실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시간은 4월 26일부터 28일까지입니다. 그럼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부동산을 편하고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케미 부동산의 케빈 킴.
안녕하세요. 쉘리 문입니다.
저희는 오늘 오렌지 카운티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 아니 미국에서도 가장 살기 좋은 곳 10위로 선정된 얼바인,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스톤게이트 단지 내에 나와 있습니다. 동네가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입니다. 느낌 아주 좋지 않습니까?
네, 저도 아주 좋아하는 얼바인 지역 중에 한 곳인데요. 한인들도 아주 좋아하는 곳이고 오늘 캐프로가 이 지역에서 저를 부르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면 500원입니다. 농담이고요. 특별히 소개해드리고 싶은 집이 있어서 바로 이곳으로 오시라고 했는데요. 이 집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보시면 바로 아, 좋구나 라고 하실 거예요. <laughs>
<laughs> 기대되는데요. 먼저 집을 보기 전에 얼바인에 나왔으니까 간단히 얼바인에 대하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ity of Irvine은 대표적인 오렌지 카운티의 기업형 도시이며 계획도시로 1960년대부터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얼바인은 그레이파크 지역이 개발되면서 오렌지 카운티에서 가장 큰 도시로 발전하기 시작했고 2008년도에는 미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4위에 뽑히기도 했습니다. 주택 가격은 100만 불에서 6, 700만 불 이상으로 다양한 주택들에 분포되어 있으며 모든 고등학교들도 최고 학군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오렌지 카운티에서 가장 안전하고 좋은 학군 명성으로 각광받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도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각종 첨단 IT 분야와 반도체 기업들이 입주해 있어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일류 도시입니다.
오, 도시 소개 아주 멋지십니다. 그럼 저는 얼바인 평균 판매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3년 2월 132만 6천 불, 2023년 11월 137만 7천 불, 바로 지난달 2월 151만 9천 불로 꾸준히 오르고 있는 대표적인 도시이고요. 참고로 2021년에는 이 지역 평균 집값이 89만 2천 불이었습니다. 3년 사이에 40%나 올랐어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금액으로 보니까 정말 많이 올랐네요. 뭐든지 빨리 해야 한다는 거 또 한번 실감합니다. 일단 집을 한번 보러 갈까요?
잠시만요. 저는 들어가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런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모아서 집구경 한판 승부 찾아줘 홈즈 캐프로 편 지금 시작해 볼까요? 출발! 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짜라짜짜짜, 어서 오십시오. 먼저 이 집의 제목은 얼바인에서 정말 인기 좋은 3bed 콘도입니다. 이 집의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격은 135만 불, 방 3개, 화장실 3개, 사이즈는 2038 square feet, lot size 2800, 지어진 연도 2014년, 관리비는 420불입니다. 보시기 어떠십니까? 이 거실이 좀 아주 시원하고 확 트여 보이지 않나요? 어떠세요, 보시기에는?
네, 창이 일단 너무 많아서 좋고 일단 레이아웃이 아주 깔끔하게 개방형으로 아주 보기 좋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너무 이렇게 확 터진 것보다는 한쪽으로 거실이 자리하고 또 옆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있는 이런 스타일. 그리고 한번 거기 열어보시겠습니까? 이 발코니 나가는 거.
네.
이 발코니 쪽도 굉장히 아주 심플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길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조용한 길이거든요.
예. 네.
많이 다니지 않는 주택가 길이기 때문에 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커피도 한잔 하시고 책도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독님 한번 안에 그 발코니를 한번 보여주시죠.
네. 여기가 끝에 집이라서 좋네요, 위치가.
네네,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끝에쯤 말씀을 하시니까 이 집이 이렇게 좀 보면 코너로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네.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운데 끼어 있는 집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 집은 <clears throat> 이렇게 유리로 약간 이렇게 보호막을 처리해 놔가지고 이런 것도 좀 안전에 많이 신경을 쓴 것 같고, 이걸 만약에 좀 어둡게 했으면 좀 보기 불편했을 텐데 유리로 해가지고 굉장히 깨끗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주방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약간 우리 셰프님 표정이 어두우신데 뭐 불만이 약간 있으신가요?
아니, 그것보다도 좀 캐비넷하고 우리 countertop이 좀 약간 old style인데 좀 이렇게 replace 하시면은 더 깔끔하고 요즘 스타일로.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두운 컬러 좋아하는데, 네, 어두운 컬러가 이렇게 때도 안 묻는 것 같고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아, 그러세요? 네. 근데 좀 너무 오래됐잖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그래도 제가 보기엔 이 정도 컨디션이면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지만 우리 또 쉘프로님이 뭐 여자로서 보시기에 약간 좀 요걸 좀 이렇게 교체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요즘 스타일로 좀 모던하게 하면은 더 여기가 더 환하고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뭐 보시기에는 동선은 어때 보십니까, 그러면?
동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에서 설거지 하시고 이쪽에서 쿡 하시고, 예, 예.
예. 네, 네. 동선 괜찮고 또 팬트리가 있어가지고 좋네요.
네네. 팬트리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팬트리가 있어서 이 안쪽으로 넉넉하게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이 countertop 이 아일랜드도 보시면 이렇게 세 사람 정도 충분히 앉아서 아침 식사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공간도 넉넉하고. 네, 공간 넉넉해요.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또 재미있는 건 이 거실 안쪽으로 이렇게 아담하게 또 이 가족들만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서, 저는 예를 들어 이렇게 그 엄마가 여기에서 설거지를 하거나 어떤 요리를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여기 있다면 이렇게 체크하기도 편하고, 이런 건 되게 좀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공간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예, 괜찮네요. 그쵸.
네.
그리고
셰프님, 이 주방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공간을 한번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제가 보니까는 공간 활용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family room, 또 living room, 또 이제 dining room 다 한눈에 이제 볼 수가 있죠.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관심이 가야 되고 주의력이 필요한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는 거실에서 엄마가 이렇게 아이들을 체크할 때 아주 동선 이동이 편하게 딱 한눈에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주방에 이런 것도 반대로 또 터져 있으니까 좋은 것 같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네,
또 좋은 지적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숨겨져 있는 오른쪽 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방은 지금 주방 바로 옆에 좀 이렇게 작은 방입니다. 큰 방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이 방은 뭐 우리 혹시 nanny라고 있잖아요. 유모 맞나요?
네네, 예.
예, 뭐 아이들 케어하는 그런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손님 오셨을 때 쓰실 수도 있고.
게스트, 예.
만약에 우리 셰프님은 이 용도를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여기 방이 좀 작은데.
뭐 오피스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피스, 오케이. 예, 예.
예, 굳이 또 bedroom을 안 하고 오피스로 아니면 뭐 레크레이션 공간으로 뭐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closet이 있으니까는 이제 게스트분 오시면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으로 화장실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도 동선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 집의 핵심 공간, 안방 master bedroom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어떠십니까?
아주 환하고 좋고요. 또 이제 바로 집이 보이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감이 있어서 좋고 또 개방감이 있고 또 창도 아주 환하게 있어서 아주 이 방이 더욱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이 안방이 코너라 딱 이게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좋아서 아침에 아주 기분 좋게 일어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어서 바로 이렇게 아주 제가 보기에 아주 딱 사이즈가 아주 아담하고 딱 필요한 것만 들어있는 이렇게 master bathroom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잘 좀 지켜봐 주시고, 요 안쪽에 또 closet이 있어요.
네. 네.
요 closet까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alk-in closet 있고, 예.
예. 쉘프님 보시기에 어떻게 좀 아담하고 제 사이즈에 딱 맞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괜찮아요. 아주 편하게 앉아 계시는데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staging용이라서 살짝.
아, 예, 알겠습니다. 제 몸이 가볍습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트윈이긴 하지만 충분히 퀸이 들어와도 문제는 없겠죠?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창문이 이렇게 넓게 있어서 채광도 좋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closet과 바로 또 이어서 화장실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네. 이어져 있고. 네.
셰프님 어떠십니까?
Closet이 딱 있어가지고 mirror closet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아, mirror closet. 갑자기 영어 발음이 너무 세게 나와가지고 mirror closet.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또 하나 배웠습니다. 이 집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크기 대비 집이 전혀 작아 보이지 않고 짜임새 있다는 점. 두 번째, 나무마루 타일 등 flooring의 업그레이드 상태가 굉장히 좋은 점. 세 번째, 창문이 많고 채광이 좋아 집이 아주 밝아 보인다는 점. 마지막으로 주방 옆에 게스트 침실이 있어 여러 가지로 사용이 용이하다는 점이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레몬은 왜 들고 있는 거죠?
아, 제가 비타민C가 필요해가지고.
왜 이러는 걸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집의 단점도 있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주방과 욕실 캐비넷이 약간 올드한 느낌이 나는 점. 두 번째, 계단이 많고 가파르다는 점. 세 번째, HOA가 조금 비싸다는 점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셰프님 이 주걱은 왜 들고 계시는 거죠?
말 안 들으면 한 대 때리려고.
마지막으로 캐프로가 드리는 오픈하우스 5가지 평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 9점, 위치 안전 10점, 학군 10점, 투자 가치 8점, 입주 가능 상태 10점.
그래서 위 5가지 평균은 9.4점입니다.
오늘 소개한 타운하우스형 콘도 어떠셨습니까?
처음에 설명이 필요 없다고 한 게 빈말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그런 집이었고요. 바로 손님께 권하고 싶을 정도로 괜찮네요.
너무 좋게 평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칭찬을 꼭 기억하면서 다음에도 더 좋은 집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사실 미국 집이라는 게 밖에서 보는 것과 안에서 들어가 보는 것과 차이가 아주 많거든요. 그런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외관도 예쁘고 실내도 아주 깔끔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한 말씀 드리자면 사실 집 내부는 얼마든지 고칠 수 있죠. 하지만 외관과 집의 방향은 고치기 매우 어렵다는 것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죠.
모든 한인들이
주택 구입과 목돈을 만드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부동산이나 재정 상담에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아래 자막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여러분이 궁금해하신 모든 것 속 시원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나중에 꼭 한번 살아보고 싶은 멋지고 웅장한 새 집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편안하고 건강한 한 주 되십시오.
건강도 잘 지키시는 한 주 되세요.
바이.